오늘 살펴볼 제품은 태블릿 가성비 끝판왕 베스트 3입니다. 가격 대비 최고의 성능을 발휘하는 태블릿만 추렸으니 천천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추천 태블릿, 아이뮤즈 안드로이드 뮤패드 태블릿 PC RS10입니다. 10만원대 가격으로 아주 저렴하고 부담없이 구입할 수 있는 10만원대 태블릿입니다. 특히 영상 시청용 태블릿으로 적극 추천하는 이유가 있는데요. 와이드바인 DRM L1의 지원을 통해 티빙, 디즈니 플러스 등의 OTT 서비스에서 제공하는 각종 영상을 고화질로 감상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10인치 사이즈의 HD IPS 디스플레이를 탑재하고 있다는 점도 영상 시청용 태블릿으로 적극 추천할 수 있는 이유죠. 뿐만 아니라 인터넷 강의는 물론이고 업무용 태블릿으로도 손색 없는 선택이 가능한데요. ARM 코텍스 A53 프로세서를 통해 10만원대의 다른 태블릿 대비 뛰어난 성능을 발휘하며 200만 화소 카메라를 탑재하여 영상통화와 고화질의 화상회의를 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고출력 파워앰프의 내장과 측면과 전면 스테레오 스피커의 탑재로 웅장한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으며 6300mAh 배터리의 탑재를 통해 최대 10시간까지 동영상을 재생할 수 있죠. 뿐만 아니라 2.4GHz부터 5GHz까지 안정적인 속도로 인터넷을 연결할 수 있으며 블루투스 5.0 지원으로 다양한 기기와의 무선 연결이 가능한 태블릿입니다. 두 번째 추천 태블릿, 샤오미 레드미 패드 SE 태블릿 PC 4GB입니다. 가성비하면 결코 빼놓을 수 없는 브랜드라 할 수 있는 샤오미에서 출시된 20만원대 태블릿입니다. 11인치 사이즈의 FHD 디스플레이를 탑재하고 있으며 400니트 밝기와 1500대1 명암비에 8비트 1670만 가지 색상 지원으로 퀄리티 높은 화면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TUV 라인란드 디스플레이를 탑재하여 블루 라이트가 낮은 만큼 장시간 태블릿 사용에도 사용자의 눈 피로도를 낮출 수 있다는 장점을 갖추고 있죠. 또한 돌비 애트모스 지원의 쿼드 스테레오 스피커를 탑재하고 있어 게임 플레이나 영상 감상에 대한 높은 몰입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478g 무게와 7.68mm 수준의 두께로 뛰어난 휴대성을 갖추고 있는 것은 물론이고 8MP 후면 카메라를 통해 고해상도의 사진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배터리 오래가는 태블릿을 원하는 분에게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는 것이 최대 14시간까지 영상을 재생할 수 있는 8000mAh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하고 있다는 것이죠. 스냅드래곤 680 지원으로 20만원대 최고의 성능을 경험할 수 있는 가성비 태블릿입니다. 세 번째 추천 태블릿, 삼성전자 갤럭시탭 S6 라이트 SMP610입니다.
딱히 고민하지 않아도 되는 것이 삼성전자라는 신뢰도 높은 브랜드에서 출시된 갤럭시탭이라는 것입니다. 인기 순위를 따져도 상당히 높은 순위를 차지할 수밖에 없는 엄청난 후기들이 작성되어 있는데요. 특히 필기용으로 사용할 만한 태블릿을 찾는 직장인이나 대학생들에게 적극 추천하는 것이 S펜이 구성되어 있어 필기나 메모는 물론 스케치까지 지원한다는 것이죠. S펜의 경우 4096단계로 필압을 지원하는 뛰어난 스펙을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필기의 경우 단순히 글자를 적는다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필기한 내용을 300%까지 확대할 수 있는 뛰어난 편의성도 제공합니다. 또한 갤럭시 스마트폰을 사용하신다면 자동 핫스팟을 통해 손쉽게 데이터 연결까지 할 수 있는 편의성도 제공하죠. 최상의 만족도를 기록하고 있는 만큼 큰 고민 없이 선택해도 될 만한 40만원대 태블릿입니다. 오늘은 태블릿 가성비 끝판왕 추천해드렸습니다. 좋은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